이지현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장님. 오랜만입니다.
네, 그쵸. 우리가 대광 로제비앙 뭐 서적권 거기서 지금 마지막으로 뵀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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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큰 인연이셨죠. 네.
그쵸. 제가 거기도 이제 좀 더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바로 거기도 완판이 됐더라고요.
맞아요. 요즘에는 네, 오픈해서 좀, 네, 이렇게 하다 보면은 금방 완판이 되고, 완판이 되고, 이제 그런 나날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네요.
네. 네네네네. 지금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보실 집은 여기 보시면 2호 라인 보이시죠?
네.
네, 방위표에서도 보시면 남향을 기준으로 남동과 남서로 배치되어 있는 2호 라인이고요.
음, 네.
딱 보기에도 제일 좋은 집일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네요. 모서리에 위치한 2호 라인 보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개방되어 있는 이렇게 쭉 보시면 거실에서 주방에서 이면 개방형으로 되게 개방형에 조망감이 굉장히 우수한 집이고요.
네. 네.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자녀방입니다.
네.
자녀방이 이렇게 쫙 와보세요.
음.
이렇게 보시면 바다 쪽으로 해운대 백사장 쪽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조망감이 아주 훌륭한 집에서 있는 제일 첫째 자녀방입니다. 파라다이스 호텔에서부터 또 조선비치 호텔까지 해안라인이 쫙 보이시네요.
네. 네.
여기가 남서향이기 때문에 일조량도 굉장히 좋은 방향입니다.
음. 네.
그리고 두 번째 자녀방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그 다음으로 있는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네요.
여기는 그냥 다른 거 필요 없고 지금 뭐 view가 다인 것 같은데요.
view가 다 있습니다, 정말. 근데 view뿐만 아니라 또 구성되어 있는 마감재도 고급입니다.
네, 다 했네. 네.
네.
아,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욕실 한번 보실래요? 네, 욕실이
지금 톤부터가 지금 고급미가 지금 철철.
네, 그 그레이 톤으로 또 안정감 있는 톤으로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처음 보시는 게 여기가 이제 세탁기 공간 하실 수 있는 다용도실. 네, 건조기와 같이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세탁실. 네.
여기가 변기 있는 화장실 공간.
네.
수납도 잘 되어 있습니다. 호텔 같죠?
네. 네.
네, 호텔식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분리가 되어 있고, 여기는 또 샤워실 공간입니다.
지금 이렇게 분리가. 네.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네.
여기가 세면대 공간. 네.
아, 이제 손도 씻을 수 있고 하는, 네, 세면대 공간.
네, 굉장히 위생적으로 또 관리가 잘 될 수 있도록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네.
분리가 잘 되어 있으니까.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이네요.
오, 여기는 뭔가요? 아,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
드레스룸. 네. 너무 어둡나요? 그리고 바로 이렇게 안방으로 통해져 있습니다.
아, 이렇게 연결이 또 되어 있네요.
네, 그렇죠.
아까 타입이랑 또 비슷한 구조로.
그렇죠. 안방으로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도어까지 이렇게 폴딩 도어로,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네요.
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안방 사이즈 한번 볼게요.
안방은 또 아늑한 공간이 될 정도의 공간으로 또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에어컨도 네, 천정형으로 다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무상 옵션이고요. 야, 여기 안방 view가, 네.
와, 발코니도 너무 좋다. 그렇죠? 네, 보십시오.
여기는 LCT view면서 이제 옆으로 이제 바다 view까지.
그렇죠.
팀
NCT의 view를 가지고 싶은데 평형수는 작으니까 가성비도 좋고 너무 좋네요.
네. 좋습니다. 네.
네.
그럼 개망에,
해운대 하면 또 해운대 중에서도 또 이제 중동하면 네, 너무 좋죠.
그럼요. 아, 그렇죠. 이제 중동 입성, 예, 하실 수 있으면서, 네.
네, 중동 입성의 좋은 기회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보세요. view가 다 있죠 또.
야, 진짜 이 집은 view가 다 한 집입니다.
네,
지금 창도 이렇게 통창으로, 야, 가림없이 이거 너무 지금, 예.
뻥 트여 있고 여기가 이제 분양 당시 때 요 창이 커서도 되게 만족감이 컸어요.
네.
그리고 난간이 이렇게 철제 난간이 아니잖아요.
네.
유리 난간이잖아요.
오, 한번 볼까요?
그래서 조망을 하시기에도 막힘이 없이 이렇게 다 트여 있어요.
야.
창이 이렇게 조금
이쪽으로 지금 거의, 다 뚫려 있어가지고, 통풍도 너무 시원하게 잘 되겠는데요?
네. 맞아요. view도 그렇고 또 여기가 방향이 또 남동향이잖아요. 네, 남동향이고 남서향이고 그래서 이 라인이 조금 메인 라인이다고 보시면 되고 예,
남동, 예. 아, 그렇겠네요. 이쪽도 이렇게 창이 나 있는 데다가 지금 view가, 와, 그렇네요.
뻥뻥 트여 있습니다. 네. <laughs>
지금 물도 <laughs> 뭐 이렇게 우리가 좋아하는 이제 물도 많이 보이고, 야, 저기가 동백섬이죠, 팀장님?
그렇죠. 예. 맞아요. 동백섬이 저 건물에 조금 가려지기는 했는데 비치 있죠.
네네.
조선비치 호텔 뒤에가 동백섬이 이렇게 동그랗게 있죠. 근데 물론 여기가 해안선이 다 보이는 이런 시원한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뭐 힐링의 요소가 되게 많죠.
네.
소파에 앉으셔서 뭐 양쪽으로 뭐 이렇게 남동과 남서의 일조량을 다 누리시면서 이렇게 힐링을 하실 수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오, 네.
네.
오, 그리고 제가 또 놀란 게 지금 이 아일랜드 크기 이거 맞습니까, 지금?
너무 넉넉하게 잘 되어 있죠.
네. 오, 네.
주방이 안에 들어가 있는 빌트인 제공되는 것들 다 무상으로 되거든요. 여기도 냉장고하고 냉동고, 빌트인 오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수납 공간.
아, 여기도? 네. 네.
네, 키 큰 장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수납장도 많네요.
네, 수납도 여기 키 큰 장으로 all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을 넉넉하게 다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아일랜드로 되어 있는 이런 조리대가 보시면 합으로 해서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다 되어 있는데, 이런 이제 마감재도 한번 보세요.
네네. 네. 네. 아, 밑으로 이렇게 다 수납을. 네.
이 마감재가 너무 고급스럽기 때문에 영구적으로 이렇게 조금 쓰다가 또 뭐 이렇게 인테리어 다시 해야 되는 그런 마감재가 아니라 영구적으로 쭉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마감재가 잘 되어 있고요.
오, 네네.
여기 조리하시는데 인덕션 있고 후드 제공되고요.
네. 네.
여기서 조리하시면서 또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바다와 양쪽으로의 바다와 이렇게 잘, 네, 그렇죠.
아, 요리할 맛이 나겠는데요.
힐링하시면서 요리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정말 호텔 같죠?
아, 네. 또 뒤쪽으로 이제 주방창도 저렇게 쓰임새 있게 또 잘 내놨네요.
네, 넓게 확보가 되어 있어서 환기하시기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창문을 살짝 열었거든요.
네. 네네.
예, 또 이렇게 시원하네요. 환기가 쫙 되네요. 네,
아, 지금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컷을 잡아보니 너무, 네.
맞습니다. 해운대 이렇게 중심부에 있으면서 이렇게 쾌적성까지 확보가 되는 이런 형태의 상품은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 그럼요. 이 금액대가 이제 얼마로 입성을 할 수 있는 거죠?
지금은 이제 우리가 이제 회사에서 보유분을 특별하게 조건을 주는 아주 극소량의 세대를 지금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네. 네네.
이거를 주인이 되신다 그러면 6억대에서 가능하세요.
네.
네.
6억대.
네.
야, 정말 이거 빨리 기회 잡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놓치지 말고 빨리 연락 주셔서 저희가 이제 상담을 진행을 하게 되면 이 집을 선택을 하셔서 계약도 하시지만 계약하시고 입주하시기 전까지의 또 그런 과정이 있잖아요.
네. 네네. 네. 네. 그럼요.
그래서 뭐 대출이 필요하다 하시면 대출 은행과 대출을 알선해드리는 은행과 그리고 또 뭐 진행을 하시는 그런 상환 조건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풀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서두르셔서 소장님께 전화를 주시고 소장님은 저에게 빨리 말씀을 주십시오.
네네네.
그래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빨리 연락 주셔서 빠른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팀장님, 그럼 우리 2호 라인, 이 라인은 모델하우스, 아, 모델하우스가 아니고 실물하우스.
실물이죠.
아, 그렇죠.
예, 실물이기 때문에 꼭 이 이제 어떤 컨디션인지에 대해서 예상을 하시는 게 아니라 눈으로 직접 보실 수 있는 기회라는 거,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예, 한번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 관심이 가지신다 하시면 한번 꼭 보러 오세요.
네. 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팀장님. 네.
네.